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애플의 카플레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애플의 카플레이는 말 그대로 이제 애플 아이폰, 아이폰을 차량과 연동하는 거예요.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라고 들어보신 적이 또 있으실 겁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는 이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차와 연결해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안에 있는 이제 기능들을 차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제가 뭐 이 카플레이 기능이 있는지도 몰랐던 이유가 애플의 카플레이를 연동해서 사용할 만큼 그렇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었거든요. 보통 스마트폰을 이제 차에 연결하려면 이제 블루투스 기능을 많이 사용하죠. 스마트폰에 이제 블루투스를 활성화한 다음에 차량에 있는 이제 블루투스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아이폰과 연동을 했죠. 이렇게 쉽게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음악을 듣거나 통화를 할 때 전혀 불편함 없이 이용을 했었습니다. 아이폰에 있는 뭐 연락처도 그대로 다 들어오죠. 그리고 아이폰에서 음악을 재생을 해도 이런 식으로 블루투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폰에서 재생하면 바로 차에 있는 스피커에서 음향이 나와요. 뭐 내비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차량 자체에 있는 내비도 뭐 수준 이상이었어요. 특히 다른 타사의 그런 외제차에 비해서는 주소 검색도 굉장히 잘 되었었죠. 뭐 도로명으로 검색을 해도 나오고 뭐 명칭 검색을 해도 꽤 상세하게 이렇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굳이 저는 애플의 카플레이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블루투스로 차량과 연동을 해서 사용을 했었죠. 단지 차량 내부의 스피커로 음악을 듣는다거나 아니면 통화하는 그런 정도였죠. 그러던 중에 이제 애플의 카플레이 기능을 지원한다는 걸 알고 나서 한번 실제로 해봤더니 이건 뭐 그런 수준이 다른 기능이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먼저 애플의 카플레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아이폰의 유에스비 케이블을 차량 내부에 있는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연결을 한 다음에 이제 아이폰에 연결을 해야 되죠. 유에스비를 연결하면 이렇게 차량에 이제 카플레이를 시작한다고 나와요. 그럼 시작을 눌러주고, 그럼 지금 카플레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지금 아이폰에도 카플레이가 로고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차량에 블루투스를 이용한 통화였었는데 지금은 이제 애플 카플레이를 통한 통화가 나오고 있죠. 그런데 아까 전에 이제 블루투스를 통해서 연결했을 때에는 이렇게 통화 목록에는 연락처나 뭐 최근 검색 통화, 키패드 이런 것도 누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조작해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카플레이를 통해서는 연결하면 조작할 수 없습니다. 오직 시리를 통해서 <laughs> 연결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카플레이 기능들을 보면 아이폰에서 사용하던 그런 메인 어플리케이션들이 이렇게 차에 들어와 있습니다. 통화, 음악, 뭐 지도, 메시지, 그리고 티맵이 눈에 들어오죠. 티맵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이폰에 있는 기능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죠. 티맵을 열어보면 실제로 티맵 화면이 그대로 들어와 있어요. 차량 자체에 내장되어 있는 내비게이션이 이런 직접 입력 검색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사용해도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작게 보이는 추억의 홈 버튼과 그 위에 자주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 세 개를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아까 전에 이제 통화할 때 검색이 안 됐었죠. 그리고 메시지 같은 경우에도 메시지를 불러오면
일, 오, 사, 사, 칠, 이, 공, 공님이 새로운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텍스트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음성으로 시리가 읽어줘요.
직접 볼 수가 없어요. 문자를 쓸 때에도, 문자를 보낼 때에도 이런 식으로 음성으로밖에 못 보내죠.
누구에게 보내겠습니까?
그래서 통화도 마찬가지로 시리야 전화해줘,
누구에게 전화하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전화도 시리를 통해서만 할 수 있습니다. 문자나 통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터치로 쓸 수가 없고 시리를 통해서만 읽거나 아니면 보낼 수가 있어요. 뭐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기능을 설정해 놓은 거겠죠. 운전 중에 조작하는 것을 최소한 줄이고 음성으로만 할 수 있도록 설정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게 이제 애플 뮤직인데 애플 뮤직을 실행할 수가 있죠. 최근에 제가 재생했던 뭐 플레이도 볼 수 있고, 뭐 아티스트별로, 뭐 최근 추가된 항목별로 이렇게도 볼 수가 있죠. 직접 이렇게 눌러서 재생을 할 수도 있어요. 이건 뭐 아이폰에서도 하던 거기 때문에 뭐 문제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터치로도 조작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시리를 통해서도 재생을 할 수도 있죠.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를 통해서 차량에서 아이폰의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뭐 애플의 카플레이도 물론 좋지만 어 그냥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게 어쩌면 더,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카플레이 사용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이런 식으로 유에스비로 연결을 해줘야 돼요. 케이블로 무조건 연결을 해줘야 되죠. 그게 약간 불편합니다. 차량에서는 저는 그냥 아이폰에 이제 블루투스만 켜놓고 블루투스로 차량과 연동을 한 다음에 이제 무선 충전을 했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도 뭐 블루투스 기능을 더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애플의 카플레이보다는. 하지만 여러분들 중에는 정말 필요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죠. 여러분들 차에도 카플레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정말 이런 기능들이 필요했던 분들이라면 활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